꼬북칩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꼬북칩의 문제점은 손으로 짚어 먹기에는 너무 더러워. 그러니까 지저분해져. 그러니까 지저분한 과자야. 근데 짚어 먹기에는 좀 그러면은 이렇게 부어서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부어 먹기에는 가루가 너무 많아서 그게 막 코에 들어가고 눈에 들어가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으면 또 막 코에 들어가고 눈에 들어가서 실명이 될 수도 있어서 과자 젓가락 같은 그런 도구 없이는 먹는 게 조금 지저분하더라고요. 홈런볼 되게 맛있는데 문제가 너무 갑자기 사라져버려. 그러니까 과자가 그 씹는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홈런볼은 입에 넣잖아요? 안 먹은 느낌이 들어. 내가 방금 뭘 먹었지? 입을 아 하고 보면은 없어. 내가 분명히 방금 과자를 먹었는데 아 하니까 없다니까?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맛은 있는데 과자를 먹는 그런 재미가 없어. 자, 다음으로 저희 레오티비 카페에서 외줄타기를 추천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외줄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 민속촌, 수원에 민속촌이 있거든요. 아저씨들이 외줄타기 하는 거 보고 나도 좀 따라해보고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나서 오늘 한번 그 옛날에 그 추억이랑 기억이랑 그 경험을 되살려가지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모드 아니면 하드. 그래도 경험이 있으니까 하드로 가는 걸로 할게요. 쓰는 게 이건가? 오. 오, 어? 정장 입으면은 외줄타기가 더 잘 되나? 뭐야? 이 게임에 빌런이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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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저씨 코어 힘 좋네. 어? 거의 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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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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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매기, 길막, 갈매기 거의 다 앉은 갈매기 잘못이지. 내 잘못이다. 야, 그러면은 갈매기는 날 수 있는데 아저씨는 못 날잖아. 아저씨는 떨어지는데 그럼 갈매기를 보호해줘야 돼? 아저씨 떨어지면 죽는데? 저 갈매기 웃지나? 아, 어, 어, 어. 갈매기가 빌런이네. 난폭한 갈매기. 근데 하체에 비해 상체가 너무, 어, 어, 어이, 어, 지금 좋다. 지금 좋다. 지금 방향 좋다. 어, 갈매기 어떻게? 어떻게? 앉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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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갈매기 지나가게 놔줬는데? 친구 뭐냐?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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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너무 자주 앉으면 오나 보다, 갈매기가. 제대로 할게요.
어, 에, 갈매기, 갈매기, 앉았다가, 어, 오, 에이, 어이, 호이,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성공이라고 떴잖아. 개빡도네. 갈매기, 갈매기 앞에서 앉았다가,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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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성공. 오케이. 회사에서 도망가는 거죠? 외주 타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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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쟤 뭐 하냐? 쟤 뭐 해? 야, 어, 과장님 거기서 뭐 해? 과장님, 미안한데, 좀, 어, 그냥 지나가야 돼? 한 번만 밟을게요. 미안해요. 앉았다가, 과장님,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왜? 어, 과장님, 어, 어떻게 해야 돼? 앉았다가, 과장님 밟고 가고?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떨어뜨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어? 과장님 위에서도 한 번 앉아야 되나? 앉고, 한 번 더, 앉고, 오! 과장님, 갈매기가 데려갔어. 갈매기가 과장님 데려갔어. 과장님 죽었어? 죄송합니다. 다음에 살릴게요. 어? 내가 아줌마 보고 싶어서 봤냐? 아줌마가 거의 창문 열어가지고 봤지. 아줌마 컵 날린다. 아줌마 컵 날린다. 어? 지금, 지금, 어! 개빡도네. 내가 보고 싶어서 봤나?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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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컵 날라올 때, 컵 날라올 때, 지금! 피했는데? 저 아줌마 미쳤나? 아무리 사생활 본다고 해도 컵으로 때리면 나 떨어지면 죽잖아. 좀 있으면 이제 지금? 어? 빨리 갈게, 빨리 갈게. 그냥 앉아 있어야 될 그 타이밍이 틀린 것 같아. 앉고, 나 컵 날라올 때, 오! 뭐야. 과장님이 다시 나 잡으러 왔나? 개빡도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야근할게요. 아, 야근한다고. 어, 그 레이저 온다. 방금 나 피한 거 맞아? 피한 거지? 뭐야? 내가 옛날에 민속촌에서 외줄타기 해가지고 잘하는가 보다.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 안 돼. 어? 어이, 어이, 아, 아, 알았어요. 회식 갈게요. 아, 좀 지나가자. 아, 아, 아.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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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됐어, 됐어. 오, 됐어. 어, 어쨌든 됐어요. 월드컵 보러 왔나? 아, 이건 또 뭔 상황이야. 아, 여기가 뭐 중국이가 황사가 뭐 이리 심하노? 어, 어, 어. 아, 나 중국으로 출장 오자고 안 했어. 오, 됐다. 저기, 근데 누가 있는데? 어? 방금 모임? 일부러 피했어요. 실수로 한 게 아니라. 뭐야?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는 많이 했지. 계속 꼬라보는데? 언제 가라는 거지? 아니, 계속 꼬라봐. 아, 좀. 지금, 어? 아이, 아, 좀! 그만 좀 꼬라봐. 아이씨. 어디까지 떨어지노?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오, 갔다. 언제 끝나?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끝나? 이거 떨어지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잖아. 저기 뒤에 누구 보이는데? 저거 뭐야? 귀신이야? 뭐야? 과장님이야? 누구지? 아이씨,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떨어지면 이거 쟤 뭐야? 어! 아이씨. 씨부르. 여기까지 언제가. 이번에 제대로 할게요. 아줌마 나 컵으로 던지는 거 아니지? 아줌마? 아줌마? 컵으로 던지는 거 아니지? 눈이 빨간데? 아줌마? 둘이 사랑에 빠진 거야? 외줄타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처음에는 사생활 방해했다고 컵으로 던져가지고 나 죽여놓고서는 이제는 너무 잘 타가지고 나랑 사랑에 빠진 거야? 참나.
리뷰 없음. 아무도 관심이 없음. 리뷰 없고 일본인들이 많이 했네 이 게임. 개빡도네. 이 게임 나한테 추천한 사람 누구야? 나 이거 3,000원 주고 샀는데 3,000원도 아깝다. 3,000원이면 김밥 한 줄 사겠다. 어... 아이씨.